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엘캐비어 세럼 오브 캐비어 사이언스 제품을 사용을 해보면서 후기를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에이엘캐비어 자사몰에서 회원가입을 하면 5월 말까지 진행되는 샘플링 이벤트 참여도 가능하시다는 점 알고 계시고 회원가입하고 샘플링 이벤트 꼭 참여해보시기 바랄게요. 되게 예쁘게 생긴 패키지예요. 정말 고급스럽고 예쁘게 생겨서 화장대 위에 올려두기만 해도 간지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 제품은 캐비어 추출물이 무려 15,900ppm이 고함량 함유되었다는 점, 그리고 오로라 광채로 피부에 화사함을 더해주는 촉촉한 세럼 제형이거든요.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펌핑식 타입이에요. 제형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촉촉한 세럼 제형이고요. 색상은 약간 핑크색 빛이 돌더라고요. 세럼 오브 캐비어 사이언스의 핵심 성분은 피부 탄력, 주름 개선, 미백 개선, 피부 장벽 강화가 있어요. 이게 오로라빛 에센스라고 불리는데요. 다음 단계 제품의 boosting 효과도 높여주는 고농축 에센셜 세럼이에요.
피부에 한번 발라볼 건데요. 지금 스킨 단계까지만 해줬고 세럼을 피부에 올려줍니다. 그렇게 많이 두드리거나 많이 흡수를 시키지 않았음에도 되게 피부에 이렇게 흡수가 잘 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피부에 확실히 탄력감이랑 광채감이 세럼으로 생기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보통 에센스 바르면 촉촉함은 느껴지는데 이렇게 탄탄해지는 느낌을 주는 제품은 많이는 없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쫀득 탄탄한 피부를 연출을 해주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4주만 사용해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효과들을 어느 정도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렸던 브랜드인데 조만간 크림 후기도 가져올게요. 안녕!